자, 이번 시간에는 각의 표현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 각을 표현할 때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육십분법이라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호도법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육십분법은 우리가 그동안 썼던 각도를 표현할 때 몇 도, 몇 도, 몇 도 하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육십분법이라고 하고, 자, 얘는 원의 둘레를 삼백육십 등분해서 중심각 하나를 일 도라고 정해놓고 쓰는 방법이야. 이해됐죠, 여기까지? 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자, 원이 있어요. 얘를 삼백육십 등분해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 얘를 우리가 일 도라고 약속해놓고 쓰는 방법이에요. 얘가 왜 이렇게 됐는지는 이제 수학 역사를 배우면 알 수가 있는데, 뭐 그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뭐 여기까지 하고, 호도법이라고 하는 거는 각을 실수화하기 위해서 도입된 개념인데요. 각을 실수처럼 생각하게 되면 뭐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도 할 수가 있고, 심지어 미분과 적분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도입된 개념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각을 실수처럼 생각하기 위해서 수학자들이 이 원에서 여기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요. 그때 이 호의 길이도 R이 되었을 때 이때 이 각을 일이라고 정의하기로 했어요. 이건 약속이에요. 자, 뭐냐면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같을 때 그 중심각을 일이라고 약속하기로 했어요. 자, 그런데 숫자 일을 보고 내가 얘를 그냥 자연수 일로 볼 건지 각 일로 볼 건지 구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수학자들이 얘를 각으로 볼 때는 이 뒤에다가 라디안이라고 하자라고 해가지고 호도법에서 각의 단위는 라디안이 돼요. 뭐 다른 말로 알에이디라고 하고, 얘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적어도 그만, 안 적어도 그만이야. 근데 호도법의 단위는 일단 라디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아까 호도법을 배우면서 일 라디안의 정의를 배웠단 말이야. 자, 일 라디안은 이 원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R일 때 이 호의 길이도 R이 되면 이때 이 중심각을 일 라디안이라고 정의한다고 했죠. 자, 그럼 봐봐. 만약에 원이 있는데 똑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R이야. 근데 이 호의 길이가 이 알, 두 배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 얘는 이 중심각이 이 라디안이 되겠죠. 자, 왜냐면은 뭐 얘를 이렇게 절반 절반 쪼개가지고 얘가 R이고 얘가 R이니까 이게 일, 일 해가지고 이 라디안이다 라고 해도 되고, 호의 길이는 이 중심각에 정비례하니까 호가 두 배가 되면 당연히 중심각도 두 배가 되어서 얘가 일 라디안이면 얘가 이 라디안이 되겠죠. 이해되죠, 여기까지? 자, 그럼 봐봐. 근데 이 길이가 이분의 삼 알이 되었어요. 그럼 이때 중심각은 이분의 삼 라디안이 되겠죠. 이 첫 번째보다 이분의 삼 배 됐으니까 중심각도 이분의 삼 배 되겠죠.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럼 따라서 호도법에서 이 중심각이라고 하는 거는 반지름분의 호의 길이, R분의 R은 일, R분의 이알은 이, R분의 이분의 삼 알은 이분의 삼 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따라서 반지름이 R짜리에서 이 호의 길이가 L이라고 했을 때 이때 이 중심각을 내가 라디안으로 표현하자면 이게 뭐가 될까? R분의 L이 되겠죠. 그래서 이 호도법이라고 하는 거는 반지름의 길이와 호의 길이를 이용해서 각을 표현해요. 자, 그러면 내가 이와 같은 거를 이용해서 육십 분법을 호도법으로 바꿔볼 건데, 이와 같은 원이 있어요. 여기 반지름을 small i라고 할게요. 그때 이 반원의 호의 길이는 파이 r이죠. 그러면 이 중심각은 몇 라디안이 돼? 파이 라디안 되겠죠. 근데 실제로 이 파이 라디안은 내가 육십 분법으로 바꾸게 되면 몇 도가 되죠? 네, 백팔십 도가 돼요. 그래서 너희들은 아, 파이 라디안 얘는 백팔십 도가 되는구나 라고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얘가 바로 육십 분법을 호도법으로 바꾸는 매개체가 되고, 또 호도법을 육십 분법으로 바꾸는 매개체가 돼요. 그럼 내가 A를 이용해서 뭐 일 라디안 같은 거를 육십 분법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양변을 파이로 나눌게요. 그럼 얘는 일 되지. 그럼 오른쪽 뭐가 돼? 파이분의 백팔십 도가 되죠. 자, 일 도는 뭐가 될까? 양변을 백팔십으로 나누게 되면 백팔십분의 파이, 얘가 되겠죠. 그래서 일 라디안은 파이분의 백팔십 도, 일 도는 백팔십분의 파이가 되는데, 얘를 기억하기보다는 얘를 기억해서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풀어요. 얘만 기억해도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거 지우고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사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거를 물어봤어요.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있는데 쌤이 육십 분법을 호도법으로, 호도법을 육십 분법으로 바꾸는 그 매개체가 누구라고 했어요? 어, 파이라고 했죠. 자, 파이는 백팔십 도다. 얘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실제 문제 풀 때는 여기 파이에다가 백팔십 도 집어넣어서 좌변이랑 우변이랑 같은지만 확인하면 되겠지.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직접 그냥 하나씩 바꿔보는 과정을 해볼게요. 자, 일 번 칠십오 도가 먼저 나와 있을 때 얘를 호도법, 즉 파이를 이용해서 어떻게 바꿀 것인가를 고민해보자. 여기 양변에다가 뭘 곱하면 칠십오 도가 나올까? 백팔십 도가 파이니까 내가 양변에다가 백팔십 분의 칠십오를 곱하면 요거 약분되면서 일 도가 되고 일 도랑 칠십오 곱하면서 칠십오 도가 되죠. 따라서 아, 칠십오 도라고 하는 거는 파이에다가 백팔십 분의 칠십오 얘를 곱한 거구나. 자, 얘를 약분하면 되겠죠. 십오로 약분하게 되면 얘는 오가 되고 얘는 십이가 되겠죠. 따라서 십이 분의 오 파이가 돼요. 자, 그 다음 이 번 백육십 도가 몇 파이인지 물어봤어요. 얘도 마찬가지야. 백육십 도는 여기에다가 백팔십 분의 백육십을 곱하면 나오죠. 따라서 백팔십 도가 파이가 되는데 여기에다가 백팔십 분의 백육십만 곱해도 백육십 도가 나오죠. 물론 얘를 약분해서 암산까지 한다면 좋지만 그게 안 될 때는 그냥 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아, 백육십 도는 파이에다가 백팔십 분의 백육십을 곱한 거구나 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약분되고 약분되고 구분의 팔 파이가 되겠죠. 자, 삼 번 마이너스 삼백 도는 몇 파인지 물어봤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백팔십 도는 파이, 여기에서 시작할 건데 양변에다가 백팔십 분의 마이너스 삼백을 곱하면 되겠죠. 괜찮아요? 따라서 이 삼백 도는 파이에다가 백팔십 분의 마이너스 삼백 얘를 곱하면 되고, 자, 약분 약분하고 육으로 약분해버리면 파이 곱하기 삼분의 마이너스 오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사 번부터는 그냥 대입하면 돼요. 이 파이에다가 백팔십 도를 넣어요. 그럼 십이 분의 백팔십 도는 십오 도가 되죠. 그래서 맞는 거고, 이 삼분의 십 파이는 이 파이 대신에 백팔십 도를 집어넣어요.
그리고 여기 약분하고 약분하게 되면 육십 도 나오는데 육십 도랑 십 곱하게 되면 육백 도가 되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호도법으로 표현했을 때는 육십 분법으로 바꾸기 위해서 파이 대신에 백팔십 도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지금처럼 육십 분법이 나와 있을 때는 얘를 세팅해 놓고 양변에다가 어떤 수를 곱할 건지만 생각하면 돼요. 물론 암산되면 더 좋고. 자, 이제 오 번. 크기가 다음과 같은 각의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을 호도법으로 나타내야 돼요. 자, 여기 크기가 다음과 같은 각을 일반각으로 표현했을 때 얘는 뭐가 되죠? 삼백 도 한 다음에 몇 바퀴 회전했는지 모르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 마이너스 이백십 도도 일반각으로 표현하게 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얘를 호도법으로 표현할 건데 백팔십 도가 파이잖아요. 그래서 이 삼백 도 같은 경우에는 양변에다가 뭘 곱하지? 백팔십 분의 삼백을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약분하게 되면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그리고 파이가 백팔십 도니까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오 파이에다가 이 파이 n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자, 그리고 보통 수학책에서는 이 파이를 제일 마지막에 써놓는 걸 더 좋아해요. 그래서 얘를 삼분의 오 파이 더하기 이엔 파이 이렇게 보통 많이 적어요. 물론 이 파이 n으로 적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자, 얘를 내가 호도법으로 바꿀 거야. 일단 마이너스 이백십 도. 얘는 백팔십 도가 파이인데 양변에다가 백팔십 분의 마이너스 이백십 얘를 곱하면 되겠죠? 자, 이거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육분의 칠 파이 나오죠? 자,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칠 파이 더하기 삼백육십 도가 이 파이니까 이 파이 n, 걔를 이엔 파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여기서 뭐 삼십 도 같은 거, 사십오 도, 뭐 육십 도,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 이 정도는 바로 그냥 호도법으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자, 얘는 육분의 파이, 육분의 백팔십 도니까 나오죠. 자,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 사분의 백팔십 도니까 사십오 나오죠. 자, 그리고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 삼분의 백팔십 도니까 나오죠. 자, 구십 도는 이분의 파이, 백팔십 도는 우리 외웠던 거 파이, 이백칠십 도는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죠. 자, 얘는 구십 도가 이분의 파이니까 이거의 세 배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삼 파이다 라고 기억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 되겠죠. 물론 이 구십 도랑 백팔십 도 사이에 특수각 백이십 도나 백삼십오 도나 백오십 도 이것도 좀 기억을 하면 좋아요. 한번 적어볼까요? 백이십 도는 여기 육십 도가 삼분의 파이죠. 따라서 백이십 도랑 육십 도랑 더하면 백팔십 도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파이랑 삼분의 이 파이를 더하게 되면 백팔십 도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다 라고 기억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백삼십오 도 같은 경우에는 얘랑 얘랑 더하면 백팔십 도죠. 따라서 얘랑 얘랑 더했을 때 파이가 나와야 되니까 얘는 사분의 삼 파이가 된다. 자, 그리고 백오십 도 같은 경우에는 얘랑 얘랑 더해서 백팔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랑 얘랑 더해서 파이가 나와야 돼. 따라서 육분의 오 파이가 된다. 뭐 요 정도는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아요. 우리가 삼각함수 문제 풀 때 지금과 같은 각의 형태는 많이 나오니까 이게 바로 안 나오면 문제 풀 때마다 육십 분법을 호도법으로 바꿔야 되니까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는 좀 기억을 해줘요. 알겠죠? 네.